미국 갬성 패션. 더운 나라면 항상 이렇게 물을 이빠이 먹더라. 그 젊은 남자들은 여자가 담배 펴도 사실 뭐라고 안 해. 항상 늙은 남자가 지랄하잖아. 한국 여자나 좀 빼빼 마른 걸 예쁘다고 하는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이 쪄도 자연스럽게 노출하는 게 자연스럽게 당당하게 노출하는 게 멋이라고 생각하거든. 물론 이건 가방 때문에 살짝 낀 상태니까 그 순간에 찍힌 거라서 그렇지 딱 이런 바지는 아닐 거예요. 야, 볼 때마다 개웃기네. 흰 티는 기본이지. 근데 이런 핏이 나오려면, 내추럴한 이 핏이 나오려면 적당히 살집이 있어야 된다는 거. 한국 걸그룹처럼 막 살 빼면 그냥 없어 보여. 가난해 보여. 블랙, 화이트, 브라운. 딱 잘 어울리는 호불호가 없는 감성이잖아. 이런 미국 감성이 좋은 게 뭐냐면 딱 달라붙는 옷을 입는다는 게 좋아. 사사든 오오든 육육을 입든 그냥 자기 몸에 딱 맞는 걸 입는다는 거야. 그냥 자신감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미국 사람들은 그냥 원래 이렇게 입거든요. 근데 나시 입을 때는 데오드란트는 꼭 쓰는 게 좋지. 이런 바지 접히는 주름 같은 거 한국 여자들은 찾아볼 수가 없어. 항상 스키니, 그리고 여자들 항상 스키니 아니면 자꾸 여길 접으려고 해. 다 똑같다는 거야. 여자가 이렇게 입어버리면 이게 진짜 매력적이라는 거지. 진짜 꾸안꾸는 이런 게 꾸안꾸죠. 여자라고 스키니진만 입을 필요는 없이 이렇게 입어보자고. 여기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덮어 그냥. 제발 와이드 팬츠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슬림 핏을 좀 입자고요. 와이드 핏 지겨워 죽겠어. 키가 작은 사람들은 남자나 여자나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빼서 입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런 거는 머리가 작다기보다는 후드가 큰 거를 찾은 거죠. 큰 제품을 찾은 거야. 근데 키가 작으면 여기도 항상 길다는 점. 여기는 진짜 접는 수밖에 없어. 여기 수선하는 건 돈이 너무 아까워요. 역으로 생각해보면 키 작다고 깔창을 깔 게 아니라 당당하게 굽 낮은 거 신으면 될 것 같아. 오히려 그게 패션이 되거든. 힙하게 입고 싶은 이십 대 초반은 진짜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다. 이 그림 이런 것만 바꾸고 이렇게 비니 쓰고 이럴 거면 all black으로 이렇게, 아니면 하나의 컬러만 정해서 딱 이렇게 색깔을 맞추는 게, 깔맞춤하는 게 제일 좋아. 뭐 물론 한국에서는 염색을 이렇게 하는 거는 좀 편견이 있겠지만 이거는 진짜 잘 입었다.